안녕하십니까. 전기기사 전력 복습 두 번째입니다. 전력 두 번째 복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페이지에 보면 전압별 애자 수가 있죠. 현수 애자 기준에서 이백오십 밀리미터. 그래서 자, 육육일 때 몇 개? 다섯 개. 일오사 몇 개? 열 개. 그죠? 삼사오 몇 개? 이십 개. 그죠? 음, 삼사오 이십 개. 음. 된다 그랬습니다. 물론 칠육오도 있는데 알 필요 없고요. 그래서 다섯 개, 두 배, 열 개, 두 배, 이십 개가 바로 애자에 걸리는 전압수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그 두 번째, 이제 네 번째, 이제 애자의 전압 분담 뭐냐면 일오사 철탑은 몇 개죠? 열 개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아무래도 전압이 가장 많이 걸린 게 어다? 요놈이죠. 요놈이 최대가 된다. 그죠? 그 최대가 되니까 요놈이 몇 번째? 전선에서 가장 가까운 놈 첫 번째고, 최소가 되는 게 요놈이죠. 요게 최소가 되는데 굳이 말로 어, 굳이 말로서 표현하면 저, 철탑에서 가깝다. 그쵸? 철탑에서 가깝다. 세어보니까 철탑에서 몇 번째? 세 번째. 전선로에서는 그쵸? 삼 빼기 칠, 어, 십 빼기 삼이 아니라 숫자를 세어보면 여덟 번째에서 전선로에서 여덟 번째가 된다. 그래서 삼팔광땡이다라고 했고, 자, 그래서 애자의 전압 분담 잘 알아두시고, 그러면 만약에 얘가 전압이 제일 많이 걸렸으니까 어떤 낙뢰가 친다든가 높은 서지, 즉 이상전압이 들어오게 되면 아무래도 요놈이 전압이 제일 부담하고 있는 상태에서 높은 전압 들어오니까 이 애자라든가 이쪽을 보호해야 돼요. 그래서 요거 두 가지가 있죠. 밑에 설치하고 위에 설치해서 요게 뭐다? 애자 보호장치, 그쵸? 소호환과 뭐가 있다? 소호각이 있다. 영어로 arcing ring, arcing horn이다 라고 했죠? 음, 그래서 요게 뭐하다? 애자를 보호하는 애자 보호장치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소환과 소호각이 있다. 그 다음에 애자의 절연력시험이라고 있어요. 그죠? 이백오십 밀리미터 현수애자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다 여기다가 우리가 쓰는 상용주파 전압을 가해서 얼마까지 견디느냐. 그래서 이제 두 가지가 있죠. 원래 서지로 가는 경우가 있고 상용주파, 우리가 쓰는 전압, 상용주파 전압을 가는 경우가 있는데 종류는 다섯 가지가 되는데 굳이 다 할 필요 없고 하나 건조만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건조 선력 전압은 자, 건조가 얼마다? 생각하면 오징어 다리 몇 개? 여덟 개에서 팔십 킬로볼트다. 그래서 오징어 다리 여덟 개, 건조, 맥주 안주 건조. 그래서 여덟 개 이렇게 외우라고 했습니다. 자, 넘어가면 이제 지지물. 어, 지지물이죠. 지지물의 종류는 뭐가 있죠? 시험에 안 나오죠. 설비 시험에 나오지만 목주라든가 철근, 콘크리트주, 철주, 철탑 등이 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철탑에 대해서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굳이 얘기한다면 직선으로 간다, 직선형, 꺾어진다, 각도형, 시작점, 분기점, 일류형 철탑, <clears throat> 또는 이제 억류 지지형.
그 다음에 어, 경관체가 큰데 길장자, 경관체가 큰데 강하다, 강할래자 써서 내장형이다. 그래서 내장형을 잘 알아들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내장형 몇 기 이하마다 십 기 이하마다 몇 기? 일 기 비율로 반드시 써라. 그 다음에 영어 약자가 아니라 알파벳에서 A, B, C, D, E. 그래서 얘가 이형 철탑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죠? 음, 그래서 내장형을 잘 알아두시면 좋다. 근데 거기에 보면 억류 지지형 또 일류형이 있는데 일류 계수라는 것은 시작점, 분기점 등을 얘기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보강형은 시험에 안 나는 거 제가 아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원래 보강형이 있는 거죠. 그래서 A, B, C, D, E. 그래서 이형 철탑이다. 철탑이 있고, 그다음에 지짐에 걸리는 하중은 세 가지가 있죠. 수직 하중과 수평 하중. 근데 수직 하중에는 전선 자중하고, 그렇죠? 전선 자중이 있고 빙설 하중이 있고, 그 다음에 풍압 하중이 있죠. 그 중에서도 무슨 하중이 가장 크다? 풍압 하중이 가장 크다 그랬어. 그러면 풍압 하중에서도 어떤 하중이 가장 무섭다? 수평 횡의 종이에요. 그렇죠. 횡하중이 가장 무섭다. 설계할 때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합성하중 계산할 때 어떻게 계산한다 그랬죠? 그렇죠. 빙선이 많든 적든 이쪽이 수직이고요. 철탑 있을 때 이쪽이 수평이면 이게 합성하중이죠. 합성하중 어떻게 한다 그랬죠? 피타고라스. 그러니까 크기와 방향이 있으니까 루트 C고 제곱이 답이죠. 그래서 요거의 제곱이고 요놈의 제곱이다 라고 했어요. 그죠? 일 번 루트가 없다. 땡. 이 번 제곱이 없어. 땡. 삼 번 루트도 없고 제곱이 없어. 땡. 사 번 루트가 있고 제곱이 있어. 어, 크기니까 팩터니까. 그래서 결국 루트 C고 제곱이 답이다. 이렇게만 알아두시면 된다. 자, 넘어가서 이제 이도값. 무슨 값? 이도값인데 요거 지우고 갈까요? 여기다가, 예, 여기다가 요걸 지우고 다시 오겠습니다. 자, 우리 복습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시간 없을 때 한번 쫙 화장실에서 응가할 때 쫙 들어보는 겁니다. 근데 이게 십 분 정도 이상 되기 때문에 어, 끊어야 되죠. 자, 이도 D. 이도 D가 뭐죠? 전선이 처진 거죠? 그래서 팔 티분의 더블유에스 제곱이 된다. 그죠? 그래서 얘가 일 미터당 무게, S가 경간, T가 수평 장력인데 만약에 인장 하중을 주면 뭘 나눠라? 안전율로 나눠라 라고 했어요. 그죠? 이렇게. 자, 두 번째, 전선의 실제 거리는 경간에다가, 그죠? 전선의 실제 거리는 경간보다 얼마큼 더 기합니다? 그렇죠. 삼 에스에 팔 디 제곱만큼 더 늘리면 전선의 실제 거리, 이도값을 고려해서 전선의 실제 거리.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음. 자, 이렇게 A 지지물, B 지지물, C 지지물이 있는데 이렇게 가고 있다가 요게 디 원, 요것도 디 원 똑같아요. 요게 에스 원, 에스 원인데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돼서 얘가 디투가 됐다. 그래서 디투는 디원의 몇 배가 된다? 바로 나오네. 그죠? 몇 배? 그렇죠. 디투 안에 디원이 두 개니까 두 배가 된다라고 했어요. 그죠? 음. 그래서 원래는 경관이 요만큼만 있으면 되는데, 그죠? 요만큼만 있으면 되는데 이도가 있기 때문에 약간 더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경관에다 요만큼 더 있으면 된다라고 했고요. 자, 온도 변화 시 이도값 계산이 있어요. 기억나요? 디투는 디원의 제곱에 플러스 마이너스 팔분의 삼 알파 티에스제곱. 그래서 요거 나오면 답 몇 번? 그렇죠. 요거 나오면 답이 삼 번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자, 그 다음에 넘어가면 이제 옵셋이라고 있죠. 옵셋이 뭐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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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원래 철탑이 오징어 대가리 세 개가 이렇게 똑같은데 여기에 하나 둘 세 개가 다 이렇게 지나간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여기 전류가 흐르면 전류가 흐르는데 이 전류가 방향이 같으니까 무슨 일이 발생한다? 흡력이 발생한다. 그죠? 무슨 력? 흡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적당하게 띄워야 된다. 그래서 이 적당 간격을 디스피치 약자 D. 그래서 D가 우리 뭔다? 선간거리다. 근데 눈 위에, 전선 위에 눈이 쌓이면 쌓였다가 눈이 떨어지면 탁 튀어 올라가죠? 그럼 이 간격이 선간거리가 좁아지기 때문에 둘이 철커덕 붙는다. 이걸 단락사고라 그랬죠? 에이, 정말 뭐냐면 같은 선끼리 붙는 건 switch on, 같은 선끼리 붙는 건 단락회로, 다른 선끼리 붙는 건 단락사고라고 그랬잖아요. 그 다른 선끼리 붙었으면 단락사고지. 그렇기 때문에 강원도라든가 이런 데는 눈이 많이 오는 지역은 가운데 오징어 다가리를 크게 해서 튀어봤자 하늘이고 튀어봤자 두 배가 되죠. 이론 비해서. 그래서 생긴 모양이 어때요? 다르죠? 그래서 얘가 같은 세트가 아니라 오프 세트다라고 합니다. 응? 오프 세트. 그래서 비정상적인 철탑이다. 그래서 빙설에 의한 도양으로 어, 점퍼에 의해서 상하산 단락방지. 그래서 흡입력에 의해서 그래서 옵셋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자, 이번에는 지중전선로예요. 지중전선을 뭐 사용하죠? 당연히 케이블을 사용하죠. 그래서 케이블일 때, 케이블일 때 뭐 일 심짜리, 이 심짜리, 삼 심짜리가 있는데 보통 고압용 케이블은 다 일 심짜리 쓰기 때문에 도체가 있고 절연돼 있고 외장돼 있죠. 그 도체가, 도체가 전선이 구리돼 있으니까 동손, 구리가 동이니까. 그래서 동손, 그 다음에 절연체가 만든 선은 유전체손, 그죠? 음, 그 다음에 껍데기에서 만든 것을 연피손이다 라고 했어요. 연피손은 자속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고 유전체에서는 유전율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건데 보통 이제 케이블에서 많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알아두라 했어요. 그래서 케이블이 만드는 손실 세 가지가 있다라고 했고요. 자, 뭐 거기 종류가 몇 가지가 있는데 됐고요. 그 다음에 케이블의 매설 방법은 뭐 직매식, 관로식, 암거식이 있다. 그 기억나세요? 그 설비 들어가면 이게 자세하게 나오니까 그때 가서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음, 그래서 거기 이제 케이블의 매설 방법은 그 정도.
그 다음에 케이블의 고장점 검출 방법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케이블의 고장점 검출 방법은 뭐 머레이 루프법이 있다. 그죠? 그래서 이건 휘스톤 브리지 이용한 건데 이건 몇 선? 일선 지락에 일선 단선 사고를 막아준다. 일선 지락도 있고 일선 단선도 있는데요. 보통 우리 시험에 나오는 거는 대부분 일선 단선이에요. 수화기 설치한다는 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일단 일선 단선 사고를 막아주고, 그 다음에 수색골법, 정전용량법 등등 있는데, 제가 뭐만, 어차피 사지선다형이니까 답만이에요. 답, 답. 그죠? 결국 사지선다형이가 아닌 것 이렇게 나온다 그랬죠? 음, 맥어가 답이다. 이렇게. 그래서 맥어가 난다라고 돼 있고, 마지막으로 전력 손실 세 가지, 케이블 전력 손실 세 가지가 있죠? 근데 이미 배웠잖아요. 동손 또는 저항손, 그 다음에 어, 연피손, 유전손 세 가지가 있다. 이렇게 외워라. 뭐 아닌 것 중에 하나 다 찍으면 되겠죠? 그래서 케이블의 손실 이렇게까지 해봤습니다. 자, 어쩌면 저번 시간에 우리가 실제 저 어제, 어제 우리 저녁에 강의할 때는 문제풀이까지 끝냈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점 정리 끝냈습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요 요점 정리는 어느 때 필요하다? 음, 빠른 시일 내에 단순하게 내가 간단하게 볼 때, 그러나 정상적으로 천천히 보고 싶다라고 할 때는 정기반 동영상을 무료로 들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전력 이 강 두 번째 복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구독이라고 있어요. 구독, 구독. 어떤 거요? 구독을 누르세요. 그 구독을 누르면 자동으로 다 여러분들 제가 올리면 뜹니다. 그러니까 꼭 구독을 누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